랜덤 플레이 댄스라고 혹시 본 적 있습니까?
네? 아, 네, 봤어요.
랜덤 플레이. 어.
굉장히 우왕좌왕하게 만든다는 그.
그렇습니다.
갑자기 이제 노래가 나옵니다. 네. 그러면은 이제 대열을 맞추고 춤을 춰야 합니다.
아, 요섭이 엠씨도 되겠어.
어, 저 여기 있을까요?
어, 엠씨도 되겠어.
이쪽인데.
이쪽인데.
아, 이쪽인데.
비스트 노래 중에요?
그럼요.
우와, 이거 헷갈리겠다.
여러분들이 또 히트곡이 많잖아요. 그 히트곡에 어떤 소절이 나올지 모릅니다. 혹시나 이거 만약 틀리는 멤버는 이걸로 한번 그럼 응징을 할까요?
저희가 다 맞추면 저희가 때려도 돼요?
여러분들 다 맞추면 저희가 맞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이 다 맞추면 저희가 맞고.
근데 틀리면?
틀리면? 틀리면 제가 맞을게요.
그래.
또? 오케이, 콜? 오케이, 콜.
불가능해. 왜? 어떻게 해, 이걸.
아, 근데
자기 우리 노래인데 왜 못해? 어, 근데 쉽다니까? 야, 근데 그 네가 네가 못할 것 같은데.
아니야. 야, 미스테리 자리 기억나?
나 몰라.
나 기억 안 나.
음악!
주세요!
주세요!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
못 맞추지.
삼 절이었어요.
군무 중에, 군무 중에 현승 군 저런 군무 있습니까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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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군무.
어, 있어요.
아, 있어요?
있어요.
아, 남들 다 이러는데 혼자 이런 군무가 있어요?
삼 절이면 있어요.
삼 절에 있어요?
아니, 남들 다 춤추고 있는데?
이제 삼 절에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.
아, 근데 이러고 이러고
그러니까 현승 군만 맞은 거예요.
아, 진짜요? 근데 그래도 그래도
뻥치지 마요. 다시 하자.
자, 이제 진짜 본 게임입니다.
이제 갑니다, 진짜.
진짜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테스트 한번, 테스트 한번 할게요. 테스트 한번 할게요. 테스트.
아, 내가 안 맞지? 야, 한 명이 계속 말해줘.
한 명 정해. 방금 우기면 돼. 그냥 우기면 된다니까.
자, 회의할 수 있는 시간 삼 분 드릴게요.
일, 삼 절이든 일 절이든 이 절이든 삼 절이든 그냥 사비만 하고 뭐 다음 절 넘어가면 끝나고 와 이러고. 그래, 그렇게 하고.
제가 볼 때는 랜덤 플레이 댄스가 끝나는 순간 비스트 우리 멤버들의 머리는 전부 다 장현승 군의 스타일로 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빨갛게.
예.
음악 주세요.
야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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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야, 그냥 우기는 그냥 우겨.
맞아, 맞아, 맞아. 야, 장현승 정말 잘 우긴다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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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진짜 저 아니, 우리가 본 거랑 많이 다른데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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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.
이게 맞다고?
야, 동훈이 봐. 야, 뭐해? 맞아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얘네 진짜 잘 보네.
뻔뻔하다, 진짜. 이거도 맞다고?
뭐가 좋아?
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예. 야, 뭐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하나 잡아! 뭐야?
마지막 노래요!
맞아!
다 다르잖아! 다 다르잖아!
야, 이게 뭐야? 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야! 아, 진짜요?